새벽에 자꾸 깨는 이유, 의외의 원인 하나. 나이가 들수록 왜 새벽에 자꾸 깨는 걸까요? 단순히 수면이 얕아져서라고 생각하셨다면 잘못 알고 계셨을 수 있습니다. 실제 원인은 바로 혈액순환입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혈액량이 줄고 순환도 느려집니다. 이로 인해 에너지가 쉽게 고갈되고 일찍 잠들게 되죠. 하지만 문제는 그 에너지가 새벽까지 유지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결국 에너지가 떨어지면서 몸은 자연스럽게 잠에서 깨게 됩니다. 즉, 나이 들수록 새벽에 깨는 이유는 혈액과 에너지 부족 때문입니다. 이런 문제를 줄이기 위해서는 생활 습관이 중요합니다. 가벼운 운동, 저녁 식사는 가볍게, 따뜻한 물로 목욕하기 또는 생강차, 등 푸른 생선 같은 혈액 순환을 돕는 음식을 챙기는 것도 좋습니다. 잠을 깊게 자고 싶다면 혈액 순환부터 챙기세요.